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네, 오늘도 솔로랭크전 승급전을 어제 따내가지고 네, 승급전 바로 진행하겠습니다. 바로 가자. 와, 드래곤으로 나왔다. 큰일났다 이거. 형들 안녕하세요. 언더패스 몰라, 언더패스 몰라. 잠깐만. 미안.
미션 실패.
아, 미안하다 형들.
레드팀 승리.
내가 못 막았다 이거. 아, 너도 재밌네 이런 판은. 자, 데저트 밴하고. 프로방스. 아니, 얼굴 보이지 말지. 삐하나 다운, 삐하나 다운이야. 클리어 한번 나가볼까?
센 있어, 센 있어. 뭐야, 갔나 보다.
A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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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둘.
제가요 지금 수류탄 던질 거거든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있어. 아, 미안해. 까비, 고생했어.
레드팀 승리.
근데 재밌다 이렇게 하니까 게임. 5판 중 3판을 승리하라는데 벌써 2판 졌는데. 다 이겨보자고. <laughs> 드곤밴. 아, 형들 안녕하세요. 광장 폭 조심하고. 팬 나왔나 보다.
수류탄이다. 다들 조심해.
나 물방 먹었는데?
야, 설대스나, 설대스나.
설대다, 설대다. A 설할게, A 설할게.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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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야? A 설할게요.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혹시 모르니까 광장 볼게. 필, 필, 필. 항방, 항방, 항방. 광장이었어. 항방, 항방, 항방인, 항방인, 항방인. 다운, 다운, 다운.
미션 성공. 레드팀 승리.
어쩐지 돌 것 같더라. 센 사운드, 센쇼, 센쇼, 센쇼 나, 센쇼 나, 센쇼 나왔어. 밑방 조심, 밑방 뒤치기 가는 거 조심. 광장 박스 쓰나? 박스 쓰나 다운이고. 알겠어. 울베 볼게, 울베 볼게. 울베 하나 다운. 얘 아니잖아. 나이스. 뭐야.
성공. 레드팀 승리.
일단 울베 브리핑 좋았다. 센쇼, 센쇼. 필 다운, 다운, 다운. 아, 미안해.
괜찮아, 괜찮아.
피살때 어디 쪽이야?
쌍문 하나.
쌍문 하나, 쌍문 하나 필. 아, 나 이거 빠질까? 광장?
아마 A 설 때 쓰나 있지 싶은데.
B 둘이고.
피둘이야, 피둘이야. 개필. 하나 더, 하나 더 있어, 하나 더 있어. 필이야, 필이야, 하나 더 있어. 삐설 때.
설대 설대 나이스.
나이스. 내거 필.
오, 나이스.
레드팀 승리.
아, 데디 형 잘하네. 마무리 잘하네. 오케이. 1라 따고 이겨보자. 나이스야.
빡 다운이야.
물방, 물방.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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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나이스.
블루팀
고생했어요. 다행히 승리했네. 바로 다음 판. 해양중교소 밴. 아, 형들 안녕하세요. 네, 새끼 클이에요.
원화 있어요?
광장 지름, 아, 광장이란다. 원화 지름 같이 갈게요. 터널 쓰나, 터널 쓰나.
A
삼거리, 삼거리 앞에, 삼거리 앞에.
어,
미션 실패. 블루팀 승리.
아, 저거 때문에 좀 아프더라, 나삼사. 잠깐, 형 기다려봐. 나 같이 가자, 나랑.
아, 또 헤드 맞고 죽었어. 첫판 헤드 지기네,
대현이 형 혹시 앉아줄 수 있어? 인부하게? 오케이, 갈게.
맛 좀 볼래?
앞에 다운이야.
A 입구 스나라 장미다리 아래도 있었어.
장미다리 아래 클이고. 장미다리 위하고 머나, 다리 위.
장미다리 아래.
아, 있구나, 삼거리? 아니야, 형 잘하니까 해줄 거야. 나이스.
성공. 레드팀 승리.
머리 따로.
터널 안 보이고, 터널 안 보이고.
다 밀었어, 우리.
장미다리 위 P50, 장미다리 위 P50. P50이야, P50. P23이야, 병태형. 나이스.
미션 실패.
아, 깝이다.
승리.
콩 맞아도 가.
A 입구만
삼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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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거리. 나이스.
하나 더. A 입구로 가자. A 설대로 가자. A 설대로 가자.
어디야?
내 수류탄 맛 좀 볼래?
원할 거 가는 중, 원할 거 가는 중, 원할 거 가는 중.
A 설대 하나 라플이야. 하나야, 라플 하나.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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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쭉쭉 가, 쭉쭉 가, 쭉쭉 가. 나이스.
뚫었어. 뚫었어, 얘들아. 잘 먹어.
원하 갈게.
자,
나이스.
레드팀 승리.
아, 하긴아, 내가 갈게, 내가 갈게, 내가 갈게.
수류탄 던진다. 어디 끝까지 가보자고.
다운, 다운, 다운. 삼거리, 삼거리 쓰나, 삼거리 쓰나. 장미다리 위, 장미다리 위, 장미다리 위. 기역자 쪽이야, 기역자 쪽. 에이. 와, 반샷. 뒤치기 반샷.
튀기라고.
P1이야, 뒤치기 P1이야. 나삼사야, 나삼사. 만난다, 형. 까비, 까비.
실패.
어쩔 수 없지, 이거는. 원화폭 한 번만 던져주자.
어, 뭐 이게 마구냐.
네?
다리 아래.
다운, 다운, 다운. 나이스. 원화, 라스트 원한 가봐, 라스트 원한 가봐.
원아. 싸움 먹자. 우리 다 여기 와 있는데. 싸움 먹자.
우리 뒤치 간다, 우리 뒤치 간다. 나이스.
블루팀 승리.
수류탄 투척! 수류탄 투척!
원화 폭 맞았다. P50.
투척! 맞으면 큰일 날걸?
원화 P50이야.
수류탄 투척.
나이스, 나이스.
아, 60.
어디야? 삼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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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거리.
내가 다 부숴줄게.
삼거리 P69, P69, P69.
한 거리, 라스트 한 거리 P69.
터널 몰라, 터널 몰라, 우리 터널 몰라. 터널 봐, 터널 봐줘.
P50.
삼거리? 와, 삼거리?
한 거리 나온다.
삼거리야? 중계로?
한 거리 나온다. 한 거리 나온다.
나온다?
여기 나온다. P50이야.
와, 쟤 너무 아픈데? 폭, 폭, 폭. 나이스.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삼거리 안 보면 혼나요? 삼거리 제가 볼게요, 그냥. 네. 삼거리 다운이야? 잘하네, 다운. 삼거리 폭 하나 더. 삼거리 폭 하나. 장미다리, 장미다리 위, 장미다리 위, 장미다리.
장미다리 위, 장미다리 위.
기역자 간다. 기역자 간다.
기억자 조심. 나이스 기억자 조심.
나이스.
블루팀 승리.
와, 이거 마지막 판까지 비비네. 이번 판 이겨보자. 아, 형들 안녕하세요. 우리 팀 한 명 어디 갔어? 아, 큰일 났다. A 입구 있는데 이거? 이거 엇박뛴다 하나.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다운이고? 오빡지 다운, 오빡지 다운이야. 동길이야 이거? 나이스. 나 해제 먹어도 되지? 어, 고마워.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그러니까 짱이다. 강동짱. 피하면 내가 갈게.
수류탄 투척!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삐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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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롱 질렀다. 삐롱, 삐롱 질렀다. 삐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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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롱. 형, 삐롱. 아, 삐롱 질렀다니까? 삐롱 필. 나이스.
성공. 블루팀 승리.
형, 긴 말해봐. 들어오라고. Nice, nice, nice.
비비지 투척!
Revenge shot.
A 설할게, 형. 빠져봐. A 설할게. 빠져봐. 개구형 빠져봐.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반지야, 반지야, 반지야. 형, 죽으면 안 돼. 죽으면 살아야 돼, 살아야 돼. 필이야. A 사우도였어. 반지야 조심.
수류탄 투척! 많이 받으세요.
미션 성공.
야.
승리.
오케이. 우리 단 1라. B 설때 저러고 있었는데. 형, 우리 B 가자, B 가자, B 가자. B 가자, B 가자.
하나 피해야 돼.
A 지역으로 go go!
삐졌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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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졌다운이야? 형, 이거 2단설 하자. 빨리 와봐, 여기. 아, 아니다. 그래, 그냥? 삐롱, 삐롱길, 삐롱길, 삐롱길. 나이스. 형, 나 막설이야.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형, 삐졌다 깊숙하게 봐봐. 나 오빠에서 보고 있어. 삐롱폭.
Revenge shot.
다운이야, 다운이야. P38. 나이스. 고생했어요. 야, 이걸 승급하네.
미션 성공.
와, 고생했어요. 와, 젠장 어디까지 올라가는 거냐고. 야, 오늘 와, 오, 금화가 앞에 보이기 시작했어. 씨. 내가 여기까지 올라오는구나. 몰랐네. <laughs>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고생했습니다.